네, 이런 일자리는 꼭 의심해보고 조심해야 하는데요. 고수익을 미끼로 청년들을 유혹해 각종 사기 범죄에 악용하는 사례가 급증하고 있다고요.
네, 경남경찰서에 따르면 최근 삼 년 동안 이 사기 범죄는 해마다 증가하고 있는데요. 지난달까지 만 이천 건 넘게 발생했다고 합니다. 특히 고수익 알바라는 말에 현혹돼서 보이스피싱이나 물품 사기 범죄에 가담하는 청년들이 늘고 있는데, 이들은 피해자의 돈을 받아 조직 총책에게 전달하는 현금 인출책이나 전달책으로 동원이 됩니다. 통계에 따르면 열 명 가운데 일곱 명은 구직 사이트를 통해서 범죄에 가담했고 대부분 직업이 없는 이십 대 청년들이었습니다. 특별한 자격을 요구하지 않고 보상 역시 즉각적으로 이루어져서 고정수입이 없는 청년들이 쉽게 빠질 수밖에 없는 것인데요. 전문가들은 합당한 처벌과 함께 디지털 윤리 교육, 범죄 예방 교육이 시급하다고 강조했습니다.